저 지금까지 본 댓글 중에 제일 웃긴 게 뭐였냐면 제가 그래도 지상이 착한 부분이 있다고 하니까 그러면 착한 쓰레기래. 그렇죠. 쓰레기가 아닌 건 아니에요. 착해봤자 그리고 그 전에 착했어봤자 그 어떤 것도 쓰레기라는 본질 자체를 바꾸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오늘은 바로 이 착한 쓰레기의 이야기인데요. 아무리 재희가 자기를 리틀 차은경이 아니라 리틀 김지상이라고 반박했어도 바람 피운 아빠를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모르겠어요. 어쩌면 리틀 김지상이라는 말로 자기 자신과 동일시하며 아빠가 바람을 피우는 인간이라는 걸 부정하고 싶어하는 것 같기도 해요. 지금 재희는 부정기인 것 같거든요. 유리한테는 부모가 이혼을 한다는 거냐며 담담한 척 물어보지만 정작 엄마가 이혼 얘기를 각 잡고 직접 꺼낼 상황이 되자 피하는 걸 보면 또래보다 속이 깊고 똑똑하지만 애는 애구나 싶었거든요. 받아들이고 싶지 않은 마음. 그런데 저는 지상에게 어두운 그림자가 다른 부분에서 이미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요. 차은경과의 전투가 아니라 바로 경제적으로요. 지상은 재희를 돌보며 의사로서의 커리어가 좋지는 않은 상황이었죠. 물론 그럼에도 다닐 수는 있었지만 은경과의 이혼이 공식화되고 그 이유가 지상의 바람 때문이라는 것이 전 국민에게 알려지면서 다니던 병원에서 그냥 직접적으로 잘리게 돼요. 그럼 본질적으로 재희 때문에 커리어가 끊어진 건 아니라고 봐야 해요. 잘린 게 재희 돌봄 때문이 아니라 바로 자신의 불륜 때문이니까요. 자기 자신 때문이고 사라 때문이죠. 여기서 일단 자신이 스스로 돈을 벌 수 있는 줄이 끊어졌어요. 그리고 이혼 소송을 시작하면서 은경에게서도 재정적인 지원이 끊어졌겠죠. 사화에서 나왔던 소송이 있었잖아요. 가장이라고 계속 돈 보내주면 안 된다고요. 그럼 재산 분할 안 해주는 게 더 이상하다고. 은경이 당장 끝내라고 했었잖아요. 1화에서 5화까지 모든 이혼 사건들의 상황이 복선이 되어 은경에게 적용되는 지금 구조를 보면 은경은 이미 지상에게 생활비를 끊었을 거고 그럼 지금 돈은 사라의 월급밖에 없는 상황일 텐데 사라는 이게 또 불편할 수 있고요. 사실 사라도 이 사실이 알려지자마자 은경에게 그만두겠다고 했잖아요. 은경은 다니라고 했지만 엄하고 자기 입장만 생각하는 대성 대표는 사라한테 그만두라고 할 수도 있어요. 직원 품위 유지 조항을 둘 수 있죠. 그럼 바퀴벌레 커플 2명 모두 실업자가 되는 건 시간 문제예요. 재정적인 부분은 양육권을 가져오는데 일정한 고려의 대상이 되죠. 양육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여부를 법원이 판단을 해야 하니까요. 마음만 있다고 애를 키울 수 있냐고요. 땅 파고 풀 뜯어먹을 수는 없잖아. 애한테 옆에서 파라고 할 수도 없고요. 지상에게 경제적인 타격이 먼저 오면서 흔들릴 것 같습니다. 의사와 병원도 일종의 서비스업이고 의료 파업만 아니면 사실 선택권이 많은 지금은 환자들이 병원을 골라가는 시대인데 앞으로의 살 길도 막막해지지 않을까요? 이혼 사유가 바람인데 어느 환자가 가고 싶을지 모르겠네요. 심지어 재희를 양육하며 그 선배 말대로 기술이 연마되지는 않은 상태인 거잖아요.
강상주 검사장 출신 전관 변호사라 비쌀 것 같은데 변호사비도 위태한 거 아니에요? 바람 피우는 남편마저도 받아주려고 애써 모른 척하며 호텔에서 결혼기념일 챙기던 은경에게 무지개한 순간에 땅을 치며 후회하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쌀서울 돈을 벌어오는 건 애 키우는 게 아닌 건가요? 진짜 어이가 없더라고요. 물론 은경과 지상의 이혼 소송에서 가장 핵심적인 문제가 바로 양육권을 누가 가져가느냐입니다. 단순히 아이를 키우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 유책 사유가 없거나 더 적은 쪽에서 양육권을 가져간다고 보면 되거든요. 물론 아이의 의사도 중요하고 양육할 수 있는 양육자의 능력을 많이 보더라고요. 사실 office husband라든지 중혼적 사실혼 이런 프레임들은 재판 결과에 그다지 큰 영향을 끼치지는 못할 거라고 봐요. 전 세계 모든 나라가 재판을 통해 판결을 내릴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증거거든요. 증거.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고 해서 증거가 확실하지 않을 경우 죄인 프레임을 씌우는 것도 금지되어 있는 건데요. 김지상 측도 그렇고 차은경 측도 그렇고 office husband가 있었다거나 두 집 살림을 했다거나 명확하고 확실한 증거는 아직 찾아내지 못했잖아요. 아마 찾아내기 힘들 거라고 봅니다. 물론 차은경 측에서 김지상이 불륜을 저질렀다는 증거를 이미 제출하긴 했지만 불륜 현장에 들이닥치지 않은 이상은 이것도 좀 힘든 부분이 있을 거라고 봐요. 단지 office husband다, 중혼적 사실혼이다 이렇게 양측이 서로 물고 뜯는 이유는 자기가 더 잘했다, 저쪽 잘못이 더 많다 이렇게 어필하는 행동이죠. 양육권을 결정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사실 이혼에 대해 조금이라도 알아보셨거나 해보신 분들이라면 잘 아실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의 경우 유책 사유가 없다면 양육권은 보통 엄마 쪽으로 가거든요. 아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더더욱 그렇죠. 그런데 드라마 작가님이 현직 변호사라고 했잖아요. 절묘하게 나이 설정도 딱 중간인 14살 정도로 설정했고 경제력도 양측이 비슷하죠. 또 유책 사유로 충분히 납득할 만한 잘못도 있었어요. 김지상은 외도, 차은경은 방임을 했다는 이유로 서로 물고 뜯고 싸우고 있는데요. 방임이 뭐가 대수냐 할 수도 있겠는데 아동학대 사유에 분명 방임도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김지상 측에서 차은경이 제이를 그냥 방치했다는 것만 입증한다면 아동학대로 걸고 넘어갈 수도 있겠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육권에 있어서 유리한 건 여전히 차은경 측이라고 보는데요. 지금 이 재판의 원고는 차은경입니다. 애초에 김지상이 불리한 게임인데요. 차은경은 김지상 외도 증거를 이미 법원에 다 제출한 상태겠죠. 법원에서도 차은경이 제출한 증거 자료와 또 소장을 바탕으로 재판을 시작한 거고요. 판사도 아마 어느 정도는 불륜으로 인한 가정 파탄에 무게를 두고 있지 않나 싶어요. 이화에서 캠핑장 부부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이게 아마 큰 힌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때도 남편 측 경제력이 그렇게 크게 문제가 있지 않았지만 어쨌든 양육권은 아내한테 더 우선적으로 주어졌잖아요. 차은경의 경우는 불륜 피해자이면서 또 경제력도 뛰어나죠. 게다가 방임으로 인한 아동학대를 증명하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 많잖아요. 양육권 주장에 훨씬 유리한 건 차은경입니다. 물론 시청자들을 헷갈리게 하려고 제이가 아빠랑 더 친한 모습, 마치 제이가 아빠를 따라가는 듯한 예고 장면도 힐끗힐끗 보여준 것 같습니다. 김지상은 제이에 대해 애착도 강하고요. 지금까지 아이는 내가 키웠다. 그러니 내가 계속 키우는 게 맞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제희와의 강한 유대 관계를 무기로 양육권만큼은 절대로 빼앗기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그 다음 장면을 보면요. 재판은 잠시 멈추고 갑자기 놀라가지고 어디론가 달려가는 모습이 있었는데요. 알고 보니 제이 학원이었어요. 아무래도 제이가 학교에 오지 않았다는 담임 선생님 전화였겠죠. 학교에 안 갔으면 학원에 갔으려나 하고 일단 학원으로 달려간 은경은 여기저기 제이를 찾으러 뛰어다닌 것 같더라고요. 제이가 최사라랑 함께 카페 같은 곳에 앉아있는 장면을 목격했고 이걸 보고 차은경 뚜껑이 열린 것 같더라고요. 아무리 극티 인간이고 냉철한 차은경이라고 할지라도 재희와 관련된 문제에서는 감정적으로 될 수밖에 없는 대한민국 엄마니까요. 그 뒤 제이를 돌려보낸 은경은 사라를 사무실로 부릅니다. 두 사람은 사무실에서 매섭게 노려보며 대화를 이어나갔죠. 지금 뭐 하는 거냐며 따져묻는 은경에게 사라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별 얘기 안 했어요. 제이가 아빠랑 무슨 관계냐고 하길래 점점점 이러면서 은경의 속을 아주 뒤집어 놓은 건데요. 과연 이 뒷말은 뭐였을까요? 내가 네 아빠 애인이다? 이렇게는 말 안 했을 것 같고 차은경이 열폭하는 모습을 보여준 걸로 보면 뭔가 화나게 하는 말인 것 같긴 하거든요. 그전까지 은경은 사라를 내연녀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벌레 취급해왔죠. 그런데 차은경이 처음으로 감정을 드러냈으니 사라는 이후 계속해서 은경의 약점을 건드릴 것 같아요. 차은경을 흔들 만한 가장 확실한 약점을 알게 된 거죠. 애초에 최사라가 김지상을 유혹한 것도 어떻게 보면 차은경에 대한 열등감 때문에.